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사월달 뱀띠분들 운세 가, 가볼게요. 항상 건강들 잘 챙기시고 사월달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타로는 사월달 뱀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음, 심볼론으로 음, 조언으로 어, 어떤 조언이 나올지. 어우, 죄송합니다. 아직 하나만 떨어졌으면 뽑을 건데 음, 그냥 다시 잘 셔플 해가지고 뽑아보겠습니다. 사월달 뱀띠분들 조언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음, 내적 외적 차크라 뱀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명상으로 오쇼젠 사월달 뱀띠분들 어떤 사인일까요? 뽑았습니다. 어, 컬러? 컬러는 사월달 뱀띠분들 어떤 컬러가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힐링의, 힐링 메시지 사월달 뱀띠분들 힐링 메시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 사월달 뱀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나인 소드가 나왔죠. 나인 소드는 이거는 너무 생각도 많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하는 건데, 이제 어, 그런 거에 너무 어, 막 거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이제 일을 몰두한다든가 취미생활이나 음악 감상 이런 걸로 힐링해 보면 어떨까. 너무 예민하게 막 받아들이지 마시고 요거는 다 지나가는 거거든요. 조언 보겠습니다. 심볼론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이제 어, 객지에서 이제 이별 카드가 나왔죠. 볼게요. 별자리는 어, 황소의 금성의 물병의 천왕성이죠. 이거는 어, 객지에서 사람을 잘 사귀어라. 어, 그 잘못 사귀면 내가 손해볼 수도 있는 거니까 사람을 잘 사귀라 봐드릴게요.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미르가 나왔어요. 미르가 나와서 이거는 아, 차크라는 일 차크라거든요. 뿌리 차크라고 이거는 잘 움직이지 않는 거일 수도 있어요. 뿌리 차크라가 나왔고 어, 약간 나의 꿈과 이상은 하늘 꼭대기 있어요. 근데 현실은 또 많은 갭이 차이는 거죠. 갭이 많이 차이 나니까 너무 큰 이상과 꿈을 갖지 마시고 주변 환경과 현실에 만, 맞게 하시면 어떨까 봐드릴게요. 명상 보겠습니다. 오쇼젠 명상. 어, 명상, 어, 또 다른 띠 나온 거랑 똑같이 그 외로움이 나왔죠. 외롭, 외롭지만 또 다 인간 본연의 외로움이지만 다 안 좋은 것도 때가 되면 다 지나가고 좋은 것도 때가 되면 다 지나가고 이렇게 어, 흘러가는 게 아닐까요? 컬러 보겠습니다.
사월달 뱀띠분들 컬러. 아, 블루가 나왔어요. 블루가 나와서 어, 믿음, 신뢰 컬러죠. 어, 의상소품 이런 걸로 블루 어떤 결실, 소득도 있지 않나, 여행도 가지 않나 보입니다. 어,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메시지 볼게요. 어, 진실됨이 나왔어요. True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어, 그들의 판단을 두려워하면 진실된 태도를 갖기 힘듭니다. 어, 진실된 사람은 있는 그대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어, 사람들을 대할 때도 가식이나 거짓이 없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인연을 오랫동안 유지시키는 것은 진실함 때문입니다. 진실한 마음은 상대방 마음의 문을 열게 하기, 때, 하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이제 진실하면 다 내 마음 알아주고 막 그러지 않을까. 사월달 어, 뱀띠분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소드 구가 나왔죠. 소드 구는 생각이 많고 스트레스가 너무 내가 이것 할까 저, 저것 할까 생각인데 뭐 일어나지 않은 거 가지고 미리 겁먹을 건 없고 다 닥치면 닥치는 대로 다 헤쳐나갈 이런 지혜가 생긴답니다. 그리고 조언은 이제 이별 카드가 나와서 객지에서 헤어지는 건데 어떻든 사람 조심 믿지 말고 내가 너무 상대방을 믿으면 손해볼 수도 있는 거니까 명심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어, 인사이드 카드는 미로가 나왔죠. 일 차크라 너무 어, 주변 환경에 맞게 나의 꿈과 이상을 조금 어, 조금 내리면, 예를 들어 나의 이제 꿈은 막 어디 하버드 대인데 현실은 뭐 서울대학이라면 서울대학을 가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명상은 이제 어, 외로움이 나와서 외로움은 또 승화시켜서 또 즐거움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컬러도 이제 세계적인 선호하는 컬러 블루가 나와서 믿음 신뢰가 있어서 의상소품으로 힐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힐링의 메시지도 진실, true와 진실된 걸 다 알죠. 누구나 다 아니까 어, 서로 선하게 살다 보면 선한 끝도 있고 복도 받지 않을까요? 사월달 뱀띠분 운세 달렸습니다. 뱀띠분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행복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